남재희 전 서울신문 주필 겸 노동부 장관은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인물 중 하나로 그의 죽음은 언론계와 정치계에 큰 충격을 주었다. 1933년에 태어난 그는 기자로서 시작해 정치인으로 변모하여 대한민국의 중요한 사회적 이슈에 기여했다. 보수주의자이면서도 진보적 관점을 존중하는 그의 태도는 독특했고 이를 통해 양진영 사이에서 균형 잡힌 의견을 제시하는 역할을 해왔다. 남재희는 2023년 8월 15일 90세의 나이로 별세했다. 그의 죽음은 언론과 정치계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업적과 기여를 기리며 추모했다. 그의 장례식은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열렸고 가족과 많은 지인들이 그를 추모하기 위해 모였다. 그의 죽음 이후에도 남재희가 남긴 유산은 여전히 한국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저서와 사상은 후대에까지 이어져 오고 있으며 그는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인물로 기억되고 있다. 특히 그의 비판적 보수주의는 오늘날 정치적 갈등이 심화되는 사회에서 중재와 균형을 강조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준다. 초기 생애와 언론 활동. 남재희는 1950년대 한국전쟁 이후 혼란스러운 시기에 기자로서의 경력을 시작했다. 그는 조선일보와 서울신문에서 활동하며 사회적 불의와 부조리를 날카롭게 비판하는 기사를 통해 대중의 관심을 끌었다. 특히 노동 문제와 관련된 심층적인 분석과 보도로 주목을 받았으며 그를 통해 한국 언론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다. 그의 보수적 성향은 때때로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지만 그는 언제나 공정하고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기울였다. 이로 인해 남재희는 비판적 보수주의자로 불리며 정치와 언론을 넘나드는 독특한 행보를 보였다. 그의 글은 깊이 있는 통찰력과 사회 문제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으로 대중에게 많은 영향을 미쳤다. 정치적 경력. 남재희는 기자로서의 성공적인 경력 후 1970년대 후반 정계에 입문했다. 그는 노동부 장관을 역임하며 당시 한국 사회의 중요한 노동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 특히 노동자들의 권익 보호와 노동 환경 개선에 앞장섰으며 이를 통해 노동계와 정부 간의 갈등을 중재하는 역할을 했다. 그가 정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 배경에는 그의 언론인으로서의 경험이 크게 작용했다. 사회의 다양한 목소리를 듣고 이를 조율하는 능력은 그가 노동부 장관으로서도 성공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다. 또한 그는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계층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러한 가치관은 그의 정치적 결정에 큰 영향을 미쳤다.
학문과 저술 활동, 남재희는 정치 활동 외에도 다수의 저서를 남기며 지적 활동을 이어갔다. 그의 저서들은 주로 한국의 정치사와 사회적 이슈를 다루며 그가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한 깊이 있는 분석과 비판이 담겨 있다. 특히 스튜던트 파워, 모래 위에 쓰는 글, 정치인을 위한 변명 등은 그가 당시 사회적 이슈를 어떻게 바라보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들이다. 그의 글은 단순한 정보 제공을 넘어 독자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사회 문제에 대해 깊이 있는 성찰을 하게 만드는 역할을 했다. 이를 통해 남재희는 단순한 정치인이 아닌 사회적 철학자이자 사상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가족과 개인적 삶, 남재희는 가족사에서도 많은 주목을 받았다. 그의 딸들은 민주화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고, 이는 그가 정치적 경력을 이어가는 데 있어 큰 영향을 미쳤다. 특히 그의 큰딸 남하숙 씨는 1981년 민주화 시위 중 체포되었고, 이 사건으로 인해 남재희는 모든 공직에서 물러나겠다는 의사를 밝히기도 했다. 그러나 당시 전두환 대통령이 그의 사표를 반려하며 그는 계속해서 정치적 활동을 이어갈 수 있었다. 이러한 사건들은 남재희가 단순한 보수주의자가 아닌 가족과 사회적 책임에 대해 깊이 고민하는 인물임을 보여준다. 또한 그의 가족들은 한국의 민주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이는 그 평생 추구해온 가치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 남재희는 언론인으로서, 정치인으로서, 그리고 사상가로서 한국 사회에 깊은 족적을 남긴 인물이다. 그의 죽음은 한 시대의 끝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지만 그의 사상과 가치는 여전히 우리 사회에 살아있다. 그의 생애를 통해 우리는 정치와 사회 문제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으며 그의 유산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남재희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과 실패를 넘어 한 사회의 변화를 이끄는 지식인의 역할에 대해 생각해보게 한다. 그의 삶과 업적은 우리가 어떤 사회적 가치관을 추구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남기며 그가 남긴 사상적 유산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